안녕하십니까. 저는 휴먼텍의 영업이사 박상목입니다. 저희 휴먼텍은 취출로봇 및 자동화 분야의 전문기업으로서 사출 성형기의 전공정과 후공정에 맞는 고객께서 원하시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. 이번 KOPLAS 이공이삼 전시회에 처음으로 저희 휴먼텍의 이름으로 히어로라는 로봇을 첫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로봇은 히어로 천십삼이라는 모델의 엔씨 posture, 손목의 이축 서보를 이용해서 다양한 모션 제어를 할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에 따른 작업자분께서 작업에 대한 세팅 시간적인 부분을 단축함으로써 생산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장점이 있습니다. 보시는 히어로 오공구 엔씨 모델에 관련해서도 이축 엔씨 posture를 적용을 하였습니다. 이번 전시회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지그, 툴을 이용해서 흡착, gripper, 내경 파지, 그 다음에 게이트 커팅을 다양화시켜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에 따른 제품 추출 후 이 차적인 자동화 공정을 필요로 하신다고 하면은 척을 교체를 해서 게이트 커팅이나 이송 공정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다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협동 로봇은 지금 공장 현장에서 꼭 필요한 로봇입니다. 현재까지는 지금 산업용 로봇을 이용해서 이 차적인 자동화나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하셨지만은 작업자 옆에서 이송이나 간단한 조립 공정을 꼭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 협동 로봇을 설계를 해서 공정에 맞게끔 제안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는 로봇은 일반적인 사출 성형기에 올라가는 취출 로봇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히어로라는 모델과 새로운 디자인과 컨트롤을 이용해서 작업 현장에 딱 맞는 로봇을 그 고객께 납품해드림으로써 단순 제품 추출이 아닌 볼트, 너트, 부자재 같은 그런 insert 사양에 대한 자동화까지 저희가 설계해서 공급을 해드릴 수 있는 기업입니다.